다녀오셨어요?
왜? 왜? 동영상?
야, 그나 아파했잖아.
씹은 거야?
어?
씹은 거야? 안 나와?
지가 안 나와.
그래, 일로 와.
기집애.
<laughs> 아니랑 잘 놀았어, 그래? 응?
고나! 고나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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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나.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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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죠? 아이고, 뛰었죠? 아이고, 뛰었죠? 어. 아이고, 아이고. 근데 고나 왜 베란다에서 나왔죠? 왜 베란다에서 나왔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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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 베란다에서 나왔어? 고나가 아구 심심했지. 아이고, 아이고 이쁘니. 아이고 이쁘니. 아이고 이쁘니. 아이고 이쁘니. 응, 아이고 이쁘니. 아이고야. 왜? 왜? 어디가? 어디가? 고나, 어디가? 언니 태워! 언니 태워라! 언니 태워라! 언니 태워라! 응? 응. 일로 와. 아우! 아우! 아유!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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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야! 아우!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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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쁘냐? 아이고 이쁘니? 뽀뽀야! 아이고 뽀뽀야! 아이고 뽀뽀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고나야.
누구야?
고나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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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지, 어이. 고나 오랜만이지? <laughs> 아.
거야. 왜?
누나 이렇게 짖어. 아주 그냥 우렁차네.
다녀오셨어요?
응. 난 딴 집 개가 짖는 줄 알았어? 아유, 그렇게 우렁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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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짖어봐, 또 짖어봐, 또 짖어봐. 신나게 놀고 오늘 목욕 안 시켰어요?
시켰어.
아, 그래?
고나.
왜 이렇게 더 신나게 놀고? 그냥 오라, 들어가거라.
기집애.